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주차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제가 이틀 전에 아반떼 특집 해가지고 전산으로 열세 대의 차량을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한 대를 선별해가지고 이렇게 실물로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예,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그날 칠백사십구만 원에 나왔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십사 년 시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저랑 같이 네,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차 외관 모습이고요. 더뉴 아반떼 엠디 차량. 네, 스마트 등급이에요. 네, 겉으로 지금 봤을 때, 아, 외부에 있다가 지금 내부에 자리가 나서 지금 막 이제, 예, 가져왔는데요. 먼지가 좀 많이 낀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출고하기 전에는 세차 한번 다 해드린다는 거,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외관은 지금 본넷 쪽에 보시면은, 어, 제가 금방 여기 기스가 난 것 같아서 한, 조금 봤는데 여기 조금 기스가 났어요. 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트 부분이나 안개등 이런 부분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네, 프론트 펜더 네, 역시 깨끗하고요. 네, 앞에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이고요. 그리고 휠 기스나 이런 부분은 예, 없습니다. 그리고 앞 도어, 앞도어 쪽도 딱히 흠 잡을 데는 지금 없고요. 네, 그리고 뒷, 뒷도어 같은 경우에도 네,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트레이드 뒤쪽, 어, 뒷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기스 역시 없습니다.
아울러 관절으로 인한
네, 차량 후면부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요.
차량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전자실 보수 공사로 인하여 다음 주 월요일인 팔월 오일 오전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삼십 분간 관절이 되오니 이 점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네, 후면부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고요. 어디 흠잡을 데 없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휠 기스도 역시 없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휠 상태는 전부 다 깨끗하고요. 네, 조수석 도어 쪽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관절로 인한 철거업으로 차량의 차량 교체를 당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상 관제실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차 내부로 들어가서 옵션에 대해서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게 지금 잘 걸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전동식 백미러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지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요. 그리고 계기판, 어, 정확한 키로수는 구만 이천오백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운행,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핸들 지금 보시면은 약간 사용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커버 정도 씌우면, 어, 흠도 아니니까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핸즈프리 다 들어갔고요. 음, 음성 인식 그런 것들 다, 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네, 오토 라이트, 오토 라이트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 차량 지금 내비가 없는데요. 저희가 내비를 이제, 어, 그때도 이제 내비를 장착해드린다고, 예, 없으면 장착해드린다고 제가 약속을, 약속을 했었는데요. 요거 내비 매립형으로 해서, 예, 아, <clears throat> 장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더뉴 아반떼 엠디로 가니까 열선 위치도 약간씩 틀려요. 그래서 열선 시트 양쪽 운전석이랑 조수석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네, 기어봉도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굉장히 관리 상태 좋고요. 어, 요 차량 지금 룸미러 뒤에 블랙박스 있는데 요거는 조금 오래됐다 보니까 이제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약간 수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 쓸 수 있으면 쓰시는 거고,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 상태. 네, 조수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아요. 네, 전반적으로 다 좋지만, 네, 요렇게, 음, 운전석도 지금 제가 앉았는데 굉장히, 네, 시트 상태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시트 상태도요, 굉장히 좋아요. <clears throat> 보시면은, 네, 요렇게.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어, 천장, 네, 천장도 얼룩 하나 없이, 네, 깨끗한 모습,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차 내부 보았고요. 네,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네, 열어봐 드렸고요. 어, 보시면 뭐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네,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네, 굉장히 엔진 미션, 네, 너무 좋고요. 튕김이나 그런 부분들이 안 보였어요. 여기서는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제 미션 쪽도 그렇고 이제 엔진 쪽도, 예, 누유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없고요. 소리도 일정하게 잘 작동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관리 상태 너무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예, 내비도 저희가 서비스로 이제, 예, 매립을 해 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전반적인 차 상태 외부나 내부 보여드렸고요. 예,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에 빠-, 어, 연락 주시면, 예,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히, 예, 잘 보시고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